집에 와서
아, 그렇게 안 네가 아니 내가
어, 입력창 넣어줄 거야.
어? 야, 집에 와서 해야겠다.
자, 그 다음에 우리 곱셈 공식 치환하는 거 했었지?
끝난 다음에.
치환.
네.
치환하는 거 기억나는지 모르니까?
너 너가 잘하니까 뒤에
자, 이렇게 있다. 그러면은 공, 지금 보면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부호만 다르지?
너가 이거 잘하니까 뒤에 아니 내가 뒤에 야
네.
그러면은 묶어서
양심 없냐 얘들아? 나 중학교
해결할 수 있는지 보자. 여기를 부호를 바꾸면 될 것 같아.
중하면
이엑스 마이너스로 묶자. 이렇게.
아니 하고 싶
이렇게 되면 똑같은 거 생겼지?
응?
네.
여기. 여기. 그래서 얘를 내가 만약 k라고 치환하면 이엑스 플러스 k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k지. 자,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?
이, 사, X.
사 엑스 제곱
사 엑스
나 학원 가서
마이너스 k 제곱.
K 제곱.
먼저?
그래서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k 대신에 삼 와이 마이너스 사 제곱.
근데 이번에 내가 먼저 중간. 나 근데 나 중간.
전개.
겹치면 가위바위보.
사, 아이고 마이너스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거 뭐야?
나 맨 앞. 겹치면 가위바위보야. 나 절대 맨 뒤 나.
나 쉬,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다 들려. 요거
구 와이 제곱.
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십육.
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와이 플러스 십육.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 마이너스만 전개한다. 구 와이 제곱 플러스 이십사 와이 마이너스 십육. 이게 지난 시간에 배웠던 치환이지. 지난 시간에. 근데 이제 오늘은 뭐 하나만 더 하면 되냐면 이제 공통 부분이 바로 보이진 않는데 우리가 묶어서 생각을 할 거야. 묶어서. 그래서 너네 가지고 있는 학습지 이십구 번 내용인데 이제 사 차식이 나올 건데, 자, 우리가 곱셈 공식 하는 방법을 내가 알려줬지. 그 방법대로만 하면 돼. 사 차든 더 높은 차수가 되든. 근데 얘도 이제 치환을 이용하는 애긴 한데, 자, 치환을 이용하는 건데 똑같은 게 보이지가 않아. 그렇다고 뭐 x 똑같다고 해서 x를 묶을 이유는 없잖아. 어차피 문제 하나인데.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 이게 곱하기니까 우리가 순서 바꿔도 되지. 곱하기 순서. 근데 어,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곱하고 그 다음 얘랑 곱하고 얘랑 곱하든 아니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그 둘을 곱하든 해도 되는데, 문제는 어, 우리가 공통 부분을 찾아서, 아, 그러니까 공통 부분이 생기게끔 전개를 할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얘를 그냥 일, 이, 삼, 사 번 식이라고 해볼게. 이렇게. 자, 두 개씩 짝꿍을 지을 건데 일 차 항의 계수가 똑같도록 두 개씩 짝꿍을 지을 거야. 일 차 항의 계수가 똑같도록. 그럼 숫자를 보면 돼. 숫자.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사, 사, 삼 이렇게 있어. 근데 일 차 항의 계수를 두 식을 똑같이 만들도록 곱셈을 할 거야. 짝꿍을 지어서. 몇 번 몇 번 하고 몇 번 몇 번 하면 좋을까?
음.
이, 삼, 사.
일 차항의 계수가 똑같이 되도록. x제곱 플러스 얼마 x 할 때 그 일 차항의 계수가 똑같도록 이렇게 두 개 짝꿍을 지을 수 있어.
일, 이, 삼, 사? 일.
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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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곱하면 얘네 둘이 한번 곱해볼게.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십이지. 그리고 얘랑 둘이 곱해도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지. 이렇게. 맞아? 내가 이렇게 짝꿍 지었다고 했어. 이렇게. 일 차항 계수 똑같아지도록. 오케이? 그래서 요거를 묶는 거야. 얘를. 이렇게. 똑같아지게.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케이 마이너스 십이. 그래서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케이 플러스 이백사십이지? 이렇게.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배운 거는 아예 전개가 돼 있어서 공통 부분이 바로 보이는데 얘는 안 보여. 그래서 내가 공통 부분이 생기도록 전개를 하는 거야. 짝꿍을 지어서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k는 사실은 x제곱 마이너스 x지. 그래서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케이 플러스 이백사십 이렇게까지 가요. 그리고 얘는 이제 완전 제곱식이니까 곱하는 방법은 똑같아. 자, 항이 두 개가 있지? 이렇게 완전 제곱식은 앞에 거 두 번. x 네 제곱. 그 다음에 얘, 얘, 얘 곱하면 되지. 얘, 얘, 얘. 이 곱하기 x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x. 마이너스 이 엑스, 아이고. <laughs> 세제곱. 그 다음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십이 엑스 플러스 이백사십 이렇게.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지금 보면은 자, 내가 전개를 했을 때 어떻게 했는지 봐봐. 사 차, 삼 차, 이 차, 일 차 상수항이지. 이 순서대로 전개하는 거를 내림차순으로 전개한다 그래. 내림차순. 근데 우리 약속을 할게. 내림차순으로 답을 쓰는 걸로. 물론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어차피 우리가 어... 나머지 정리라는 거 뭐 나중에 배울 건데 그런 거 할 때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게 많이 있으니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는 걸로 할게. 이렇게. 오케이?
네.
그래서 높은 차수부터 쓴다. 자, 그러면은 이거 뭐 한 두 문제만 더 볼게. 이번에는 이제 니네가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.
음, 얘, 얘 같은 경우도 일 차항의 계수가 똑같도록 둘씩 곱하기를 할 거야. 자, 일, 이, 삼, 사 번 식이라고 다시 했을 때 누구누구 누구누구 곱하는 게 좋을까? 짝꿍을 지으면 일 차 항의 계수가 같아지도록.
X 더하기 이랑 x 빼기 일.
어, 요렇게. 아직도 감이 안 와? 숫자만 보면 되잖아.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면 일이잖아. 얘도 사하고 마이너스 삼이면 일이지.
아.
아, 응? 아, 빼면 음.
아니, 덧셈하면.
아, 덧셈, 아, 네.
요렇게.
아, 아, 이렇게.
그래서 일 차항의 계수를 똑같이 맞출 때는 숫자끼리 덧셈 했을 때 똑같이 되는지 보면 돼. 덧셈 했을 때. 왜냐면 우리가 어차피 우리 이런 식 전개할 때 덧셈 하잖아, 둘이. 그거 똑같은 원리야. 자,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이. 그래서 여기도 공통 부분이 생겼지? 똑같이. k 마이너스 이 곱하기 k 마이너스 십이 k제곱 마이너스 십사 케이 플러스 이십사. 그래서 원래대로 다시 넣어주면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, 이게 k제곱 마이너스 십사 케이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되지. 그 다음에 얘도 완전 제곱식 전개야. 이렇게 둘이 생각하면 앞에 거 두 번이니까 x 네 제곱 얘, 얘, 얘 곱하는 거지. 얘, 얘, 얘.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이렇게 됐지? 그래서 다시 얘기할게. 일 차항의 계수를 맞출 때는 어떻게 한다? 숫자끼리 더해보는 거야, 숫자끼리. 그래서 짝꿍을 지을 수 있으면 걔네들끼리 짝꿍을 지으면 되지. 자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음, 마이너스 이고 팔, 이번에는 일 차, 우리가 지금 여기 일 차항의 계수를 똑같이 맞췄지, 지금. 근데 이번에는 상수항을 똑같이 맞출 거야, 상수항. 그래서 이런 거 사 차식 전개할 때는 물론 무식하게 네 번 곱셈을 해도 되지만 굳이 이렇게 안 하고 지금 우리가 했던 것처럼 할 건데, 자, 앞으로는 이제 이런 애들이 나오잖아, 네 개짜리가. 그러면은 첫 번째로 생각할 거는 일 차항의 계수를 똑같이 만들 수 있을까? 이거야. 일 차항의 계수를 똑같이 만들 수 있을까를 먼저 봐. 대부분은 일 차항의 계수를 맞추거든? 근데 일 차항의 계수가 안 될 때가 있어. 해봐도 안 돼. 그러면 누구를 맞춘다?
상수항을 똑같이 만들 수 있을까? 이거야. 근데 우리 아까 전에 일 차항의 개수로 맞출 때는 숫자 둘이 덧셈을 해보면 되잖아. 두 개씩 이렇게 골라갖고. 근데 상수항끼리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곱해보면 돼. 우리 맨 마지막에 나오는 상수항은 어떻게 해? 이렇게 곱하잖아, 나중에.
네.
그러니까 상수항을 똑같이 맞출 때는 곱했을 때 숫자가 똑같은 애들을 둘을 쫙 잡는 거야. 근데 대부분은 이제 구십 퍼센트는 이건데 아닐 때는 이거야. 오케이? 그럼 일 차항의 개수를 맞출 수 있을까 봤어? 근데 이렇게 맞추면 마이너스 이고 이거는 이고 안 되잖아, 얘네들은. 그러면 이제 이걸로 가야 돼. 상수항을 맞춘다고 생각해야 돼. 그럼 상수항은 뒤에 숫자끼리 곱해보라 그랬지. 누구누구 있을까?
X 마이너스
요렇게 곱하면 팔. 요것도 팔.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맞추면 돼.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. 이렇게 맞추게 되면 보기 좋게 그냥 얘네들 둘이 먼저 이렇게 써놓을게. 이렇게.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치환할 거잖아. 이렇게. 일 차항이 아까 안 돼서 상수항으로 맞춘 거야. 상수항으로. 상수항으로. 얘도 묶는다. 케이 마이너스 육 엑스 케이 플러스 육 엑스 합차 공식이니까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제곱. 그래서 k를 이제 다시 원래 숫자대로 넣어준다. x제곱 플러스 팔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제곱. 완전 제곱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 얘, 얘, 얘 곱해야 되니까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육십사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 제곱. 정리해서 x 네 제곱, 세제곱은 없고 마이너스 이십 엑스 제곱 플러스 육십사 이렇게 되지. 됐지? 이해되지? 그래서 저번 시간에 배웠던 치환을 하는 건 똑같은데 내 눈에 바로 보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묶어서 두 개씩 묶어서 한다. 근데 처음으로 볼 거는 일 차항의 개수를 맞춘다. 숫자끼리 합을 한번 비교해본다. 그래서 이 경우가 안 될 때는 숫자끼리 곱을 한번 해서 상수항을 맞출 수 있는지 판단한다. 무슨 말인지 이해했지? 그래서 오늘 요거 다 못하면 집에 가서 입력창 띄워놓을 테니까 입력창 이따 띄워놔, 띄워놓으면 그걸로 해도 돼. 주말 동안에.
아니 근데 여기 학습지에는 x 세제곱이 있는 걸로 나오는데.
어, 그럼 영인 거야.
아.
응.